궁극의 머신 격투! 고가 배틀대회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이 뜨거워지는 격렬한 배틀이 시작됩니다! 레드 코너에서 등장! 방해하는 녀석은 모두 비트로 쓰러뜨린다! 불꽃의 회오리 질주!
사이클론 호크! 고!
블루 코너에서 등장! 승리를 위해 필요한 것은 튕겨 날리는 것뿐! 사납게 날뛰는 무적전차!
슬래시 펀처! 고!
두 대의 머신 갑자기 정면에서 격돌! 어느 쪽이 먼저 공격을 시작할 것인가? 먼저 공격한 쪽은 사이클론 호크다!
우와! 날려버려! 트위스트 사이클론!
나왔다! 트위스트 사이클론! 슬래시 펀처 잡히고 말았다! 던졌다! 장애 아웃인가? 견뎌냈다! 아, 뒤집혀버렸다! One! Two! 이럴 수가! 스스로 블레이드를 튕겨서 복귀! 그리고 반격이다!
기회다! 날려버려! 슬래시 어퍼!
이번에는 슬래시 펀처의 필살기! 사이클론 호크를 튕겨 날렸다! 이것이 결정타인가? 사이클론 호크! 기적적으로 착지 성공!
가라! 사이클론 호크! 사라져라! 슬래시 펀처!
충돌한다! 충돌한다! 이것이 바로 격렬한 의지와 의지의 대결! 사이클론 호크와 슬래시 펀처! 승리의 영광을 잡는 쪽은 누구냐?
브레이크 고우가!